염색을 해야 되는데 지금 겨울에는 어떤 색이
겨울에는 약간 따뜻하면서 차분한 색깔.
의 의견은 적극 반영하려고 젊은 사람의 <laughs> 젊은 사람의 의견.
네. 안 그래도 요즘 다 그러고 있어요.
다 걸렸어.
집에서 헬스 안 가면 집에서라도 꼬박꼬박 해.
음. 음.
히피펌은 잘 안 말려도 돼.
미용실에서 샤브샤브.
스타일을 이렇게 잘라버릴까 또?
네 남자의 의견을 무시할 수 있으면 해. 근데 너는 남의 의견을 계속 존중을 하잖아. 그럼 못하는 거지.
아니, 그동안은 내 의견대로 했지. 요즘에.
남편한테도 나 내일 머리 자를 거야. 그랬는데.
경고 없이 확 잘라 나타나는 거야. <laughs>
언니가 그 보여준 보브 단발 같은 거는 나 처음에 배드민턴 왔을 때 맨날 그렇게 짧은 머리였는데.
음.
음, 단발 히피펌 뭐 별로 안 이쁘구만. 아주 평범한 머리인데?
그래. 전문가는 알지. 니네는 몰라.
이게 무슨 히피펌이야. 히피펌 더 빡을 그려야지.
요즘은 그렇게 굵게도 히피펌이라 하니까 뿌리까지 하면은.
하도 자연스럽게 하니까 뿌리까지 나오는 걸 그냥 그렇게 말하는 거야. 최고 작은 걸로 말아줘.
뽀글뽀글해, 그럼 이모.
어, 있다, 있다. 이런 거.
응. 근데 그것도 되게 굵게 들어간 거야.
굵은 거네, 보니까.
앞머리가 파마되면 되게 귀여워, 언니.
응, 앞머리를 파마해야지, 히피펌이.
앞머리가 중요해.
그러니까 저번에 최인엽이가 그렇게 해서 왔었잖아.
음, 그리고 저기 얼마 전에 한 이 주 전인가? 문희 언니가 앞머리가 살짝 웨이브 잡더라고.
음.
그때 어려 보이더라. 그래서 코치가 또 눈에 들어왔나 봐. 저기 뭐라고 한마디 했는데.
이쁘다고?
이쁘다고는 표현을 안 하고요. 눈에 보, 보였어. 내가 더 보이더라고, 언니. 앞머리가 파마해야 돼.
이것 봐.
얘 완전 귀여운데.
<laughs> 나도 앞머리 잘라서 이렇게.
저러면 되게 촌스러울걸 우리는.
아니, 이건 너무 짧지.
어, 나도 저렇게 단발에 앞머리 파마에 저런 거 나도 한 번쯤은 해보고 싶더라.
예전에는 아무거나 해봤는데,
이제는 해도 안 예뻐?
음, 해도 안 예쁘고,
너무 팩트.
그리고,
자신이 없어지면 안 돼, 언니. 자신감 있게.
그리고 저기 있잖아. 길렀는데 자르기도 벌써 잘라야
드디어 공주병에서 벗어나는 소리를 한다.
아니 더 아니 잘라 이렇게까지 길렀는데 자르기도 좀 아쉽고 이런 마음이지. 아, 여전히 나는 내가 이쁜 줄 알아.
언니야. 아니, 언니야, 머리는 기르는 게 머리야.
다 먹어도 긴다니까.
음, 맞아.
무덤 속에서도 긴다니까.
끝을 먼저 다운 시켜야지.
뿌염을 먼저 해야지.
끝을 먼저 다운 시켜야지. 두피는 금방 나오는데.
두피는 금방 나오지만 다운은 더 빨리 되거든요.
네. 그래.
그러시지요.
네, 기억해.
지금보다 훨씬 어둡게 할 거예요. 응?
지금 제 뿌리 쪽이 <clears throat> 뿌리 쪽이 여기가 구 레벨이거든요.
그래도 엄청 밝아.
지금 이렇게 보면 어두워 보이는데 얘랑 비교해서 얘도 좀 밝은 편이긴 해요.
천천히 너도 구레 구업이었니?
구,
구오. 구오, 칠호로 하면 좋겠어. 구오 너무 밝아. 또 너무 밝지 않아? 위에 뿌리?
밝아요.
십일 호, 십일 호 했는데 이렇게 낮, 낮게 나왔나?
밝아. 겨울이라서
십, 그럴까?
나 얘랑 똑같은 거 있거든? 십, 십으로 했, 십일 호 했는데 내가 이렇게 낮게 나온 거야.
그래, 십일 호야. 그러니까 구오 찾아봐, 저기. 구오 있을 거야.
두 달밖에 안 됐는데 머리 엄청 이만큼 자랐죠, 염색.
여기서 어, 이거는 그거, 그건가?
이건 없어. 기본이야, 기본.
그러니까. 근데 이거 좀 어둡게 나왔지?
요즘 나오는 차트들은, 요즘 나오는 차트들은 따라갈 수가 없어. 계속 변하고 오니까. 칼라 계속 바뀌니까. 약간 이런 느낌의 차분한 색깔이에요.
네.
근데 이런 붉은빛이 아니고.
네, 네.
엄마한테 내가 일 그만뒀다는 얘기를 안 했어. 말 안 했지. 또 내가 쉬고 있으면 뭐라는 줄 알아? 아이고, 어쩔라고 그럴꼬. <laughs> 계속 전화가 가끔 오면 지금 바쁜 시간 아이가 그러면.
음.
항상 일을 해야 한다 생각하죠.
응, 그냥 인력이 놀고 있는 게 너무 안타까워하셔, 두 분 다.
얼굴 조그마고 몸도 되게 조그마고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키는 한 백육십이 이렇게 되는 것 같아. 완전 작지도 않고 크지도 않고.
음.
딱 소숙이 언니만 하겠네.
어, 그, 어, 그런 것 같아.
몸매도 그렇고.
마, 마른 몸매.
붉은 톤이 없어지면 차분하고 이쁘겠다. 고급져서요. 붉은 톤이 없어지면.
Pre-pigmentation.
아니, 형부는 평택 갔어?
아니 아니 강남역 쪽에 일한다 그랬어. Pre-pigmentation.
니네 친구들은 다 취직했어?
나?
어.
아니, 취준생 더 많지.
그래, 다 뭐해? 알바하면서?
학교 졸업해서 나와봤자 할 게 없어.
알바하면서 저기 하고 있어?
필라테스?
그러니까 하고 싶은 일을 먼저 하게 하는 게 나은 것 같아.
그러니까 공부해? 아직도? 아, 근데 이게 따끈하긴 해?
가고 싶은 학교도 없는데 굳이 보내는 것보다.
머리가 뜨겁지가 않아.
아니, 별로 안 바빴는데.
그게 가늘어서 안 따뜻해.
어.
굵은 거는 두꺼 따뜻한데.
진짜 파마가 제일 힘들어.
싹싹 다 돼 있어.
히피펌은 잘 안 말려도 돼.
미용실에서 샤브샤브.
음. 야, 엄청나게 빠글거리는데.
응.
빠글빠글한 데로 다니는 거지.
음, 아니, 나는 잘 다니긴 하는데. 오, 파격적으로 했다 또 그러겠는데? <laughs> 그지?
엄마 머리가 이게 뭐야? 이러는 거 아니야, 민지가?
아니야, 그거 아니, 저기 클럽 사람들이 그러겠다고. 빠글거리는 걸 의외로 좀 아줌마 파마라고 이상하게 보는 사람도 있어. 왜 그렇게 했냐, 막 그래.
용감한 아줌마야.
정현이 너는 하라면 할 수 있겠어? 이 머리?
못해.
절대 못해?
음.
아, 같이 배드민턴 하시는 거예요?
예.
음.
나니까 하는 거지.
음, 음.
야채 건져 먹자.
앞머리는 되게 하고 싶은데 이 뒤는 또 하기 싫어. 그러니까 아예 안 하지.
좀 더 두껍게 해도 됐지? 굵은 걸로.
음. 그러니까 앞머리 정도로만 해도 될 것 같아.
음.
그러니까 마는 방법만 그렇게 말면 나는 나쁘진 않아. 그냥 막 이렇게 마는 거는
그러니까 다대에다가 트위스트까지 하니까 더 꼬불거리는 거야.
그걸 다 대라고 그래?
응.
소스가 배린다.
나쁘지 않은데?
음, 나쁘지 않아.
응.
나쁘지 않은 소스.
왜?
아니 엄마 엄마가 가지고 내어주려고 했더니.
언니 그 반만 찢어서 주세요.
부침개로 일하다가 그냥 다 태워가지고.
운동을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아니?
어디 헬스?
집에서 헬스 안 가면 집에서라도 꼬박꼬박 해.
음, 음,
얘가 백 개 이상 하는 걸 꾸준히 하는 그 영상을 찍었는데 나도 기본 뭐, 뭐 스무 개씩 세 세트를 했었거든.
음.
근데 한번 따라 해봤어.
계란 풀면 괜찮다니까?
그래, 이 정도만 냅두면 되잖아, 이제.
이거 보글보글 끓었지? 참기름 투입한 거야?
응.
폭염이라서 여기 브릿지는 아직도 남아있어.
이제 이렇게 불 딱 끄고 조이는 거야.
그러게 또 남아있다. 여기 아까 다 비볐는데.